남해 독일마을에서 열리는 맥주 축제는 지역의 대표 관광 콘텐츠로 꼽힙니다. 이곳에서 직접 만든 수제 맥주도 관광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최근 한 업체에서 개발한 맥주가 경남 관광기념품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남해를 대표하는 또 다른 기념품이 될 수 있을까요? 남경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서히 검은 빛으로 채워지는 투명한 유리잔. 보기만 해도 톡 쏠 것 같은 탄산이 소용돌이칩니다. 남해에서만 맛볼 수 있는 수제 흑맥주 광부의 노래입니다. 이 맥주는 남해 독일 마을에서 유일하게 양조장을 운영하고 있는 한 업체에서 개발됐습니다. 육십, 칠십 년대 외화벌이를 위해 독일로 떠났던 파독 광부와 간호사들의 노고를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파독 광부 간호사님들의 국가경제에 이바지하고 노고에 대해서 아직 저보다 더 어린 세대들은 그런 내용을 잘 모르시더라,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그분들의 희생을 좀 더 젊은 친구한테 알리는 게 저의 목적이고요.
수제 맥주인 만큼 발효부터 숙성, 유통까지 모든 과정이 손수 이뤄집니다. 여기에 맥주의 고장 독일에서 들여온 재료로 지역의 특색을 살린 독특한 맛의 맥주를 만들어냅니다.
독일에서 수입한 맥아를 사용해서 만들었고 어, 일반 흑맥주와는 다르게 조금 더 달콤한 맛을 내서 흑맥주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특히 이 맥주는 남해에서만 판매돼 지역 관광 상품으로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가볍고 깔끔한 것 같아요, 맛이. 맥주 이름처럼 그 의미를 다시 새겨서 먹으니까 또 새롭고 또 느낌이 틀리네요, 맛이.
최근 광부의 노래는 경남관광진흥협회에서 실시하는 제이십삼 회 경남관광기념품 공모전에서 대상에 선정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남해에서 대상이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 공모 역사상 식료품이 선정된 것도 최초입니다.
관광객들에게 각인될 수 있는 그 스토리, 그리고 휴대 편리성, 그리고 가격 등 이 세 가지 요소가 중요한 부분인데, 맛과 풍미, 파독 광부의 애환이 담긴 스토리가 있는 그 시장성, 상품성에 높은 평가를 받아.
남해군은 이를 계기로 수제 맥주가 널리 홍보될 수 있게끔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해 독일 마을에서 만들어진 광부의 노래, 남해를 대표하는 관광기념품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남경민입니다.